야, 이군 한 명 부른다.
너
너 짜글짜글.
한 판 시작하고 부르자 그러면 오라.
야, 근데 보고 있더라 방송. 나 마이크 해놓으니까 알려주던데.
누, 누구 누구 누가 알려줬어?
요니.
요니가 누구야?
요요랑 재민이.
빨리 해.
요요랑.
너 빨리 해.
요요 오라 요요.
어, 요요 오라 해.
안녕하세요.
시작해, 오라 해.
뭐야, 바로 왔는데? 야, 같이 왔네. 와.
너 개빨라.
네.
그냥 기다리고.
아, 그냥
야, 준비돼 있네. 야, 준비돼 있는 준비돼 있는 자질이 있다 넌.
요요 좋다.
너 좋다.
졸라
너
너 좋다.
너 좋다.
너 좋다.
야, 너 좋다.
너
좋다.
아니 이런 마피아 두 명 해야 되지 않음? 여덟 명인데?
두 명 해야지, 두 명 해야지.
아니 근데 말아봐봐.
인권 찾아, 인권.
아, 배달임무 배달임무.
배달.
배달 배달. 인권 찾아.
배달 여기다.
오, 칼 칼 칼 칼.
배달했어요 하나.
오케이.
기사입니다.
어디 거야?
어디야, 초록색?
일로 오면 돼. 초록색? 초록색 여기.
아, 이파리 이파리. 아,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근데?
이파리 여기야 여기.
여기라고. 씨. 여기라고.
아, 거기 있구나.
나 줘봐, 나 줘봐, 내가 넣을게. 피자 방금 넣었어. 컴퓨터실, 컴퓨터실.
어? 아고다! 아고 개새끼야!
이야, 이 새끼 보면 안 될 걸 봤어.
아고다! 아고다! 이거 악어예요! 악어예요! 악어가 마피아래요!
숨어 있어.
아, 악어 마피아야. 악어가 마피아라고.
악어 악어 숨어 있어라고 이 와봐.
죽였다고.
야, 내 제일검이. 나 사심이야. 나 사심이야.
파야.
아, 아 중력 이해하고 택배 뺏을라 했는데. 아,
후방님?
아유, 이걸 바로 죽고 있나?
아, 택배 뺏었어야 되는데 씨. 아, 저거 그냥 버릴 걸.
음, 나이차.
야.
어, 이거.
범인 한 명 누군데?
여기 얘 노란색.
노란색?
만들기 아니야?
이건 뭐야? 이거 뭐 눌렀어?
야, 봤다 봤다.
좋다.
야, 봤다 봤다.
아니 뭐야?
빨리 빨리 써야 되는데 빨리.
죽었는데요? 뭐, 머사님?
제발 여여 죽여줘 마크가.
어, 어, 어.
어, 이 새끼 스텝다 스텝다.
야 이거 버리면 된다. 이거 버리면 되겠다. 환풍기.
아니 만들기 샷건에 칼같이 있어서 이거 두 명 안 하면
아 이거, 이거 칼이 칼이 개적해야 이거 진짜.
<laughs> 이거 한 방에 이 새끼 스택 관리 안 하네.
아니 칼이 개적해야 진짜.
아니 중령님한테 맞아가지고.
뛰어다니는 거 있었나 보다.
내가 제 일 검을 파밍해놨지.
다음 라운드 내가 죽일 거야.
그만되지.
아, 지금 다 죽이겠다 지금.
새끼 살인마
어, 뭐 이거 보자 뭐 이거
근데 아버님 왜 생선 한 방에 뒤진 거임?
나 피 일이었어. 이 리, 이 리타년 쫓다가 내가 스태미나 너무 갉아먹었어.
아, 아, 나 왜 죽은 거야?
잘하신다.
마피아니까 죽였겠지 병신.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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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뛰는데, 개 뛰는데?
아니 그냥 묻지마 살인인데요.
글로 가, 글로 가면 죽지 않아?
기다리면 돼. 없어.
찔리는 거 모르는데.
아 저거 저거.
뭔데 인간아 병신.
<laughs> 그냥 순이가 미션을 하네 그냥.
아니,
순이가 그냥 미션만 하는구만.
씨발, 그걸 이러고
진짜 열심히 한다.
살인 뭐야?
아 쉽다. 야 만대가.
아 좋다 좋다.
그래 어, 너 좋다. 너 좋다.
그 들켜줬는데 대신 내가 그 컷해줬잖아.
네.
그래 그래. 만득이 너 좋다.
아 그래?
아이 좋다 좋다.
아니 이거 칼이 개적해야 칼 찾아야 돼 이거.
칼 개사기긴 해.
배달부터.
사건도 좋아 근데.
어? 칼 찾았다. 만득이가 칼을 찾았어. 너 뭐야? 너 뭔데?
아무것도 아니야.
너 아니야?
기폭장치.
어?
뭐야?
야 리타 <laughs> 리타 기폭장치 썼어.
어? 기폭장치.
어라?
자살했어 이 새끼들.
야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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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리타가 저, 기폭장치로 자살했어. 빛나는 거라 여기 아닌가? 여긴가? 왜 왜?
나 죽어있어 뭐야 이거?
야 빨리 일해! 야 사람 죽은 만큼 일해 빨리! 어 씨, 여기서 뭐해?
네? 여기 뭐 있나 봤어요.
일하- 이 새끼가 말이야. 안 되지.
오케이, 여기까지 했고. 오케이, 막판에 뽀록. 오!
빨노 빨노.
야, 나 샷건 하나 얻었다. 야, 여기 하나, 요거 요거.
나 무서워.
야, 잠깐만, 이거 어 이거 이거 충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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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전.
건전지 빼.
어, 충전.
어, 됐다 됐다 됐다. 그 다음에 뭐가 남은
야, 그리고 내 요요가 아까 나 죽일라 해서 내가 죽였어. 그래서 마피아 한 명 죽었어.
요요가 마피아인지 어떻게 알아?
어?
요피아 마피아야. 나 죽일라 했는데 죽였으니까.
전력이랑 스캐너.
스캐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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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남아?
했잖아, 전력 하나.
이거 아니야?
스캐너 안 해봤어 나.
왜 자꾸 따라오냐? 로마?
나 이거 있어, 안 쏘잖아.
왜 그 사건 들고 뒤통수 노리냐 너 자꾸?
스캐너 안 해봤다고.
어딘지 까먹었어.
스캐너 알려달라고. 만드가 스캐너 알려달라고.
오지마.
야, 스캐너 어떻게 이거?
아, 멈춰. 왼쪽 왼 왼 왼 왼 왼 왼.
이거 나 알려줘. 뭐야?
해볼래?
어떻게 해야 돼?
해봐.
어떻게 해야 돼?
그냥 수닝에 마 수닝에 마우스로 움직이게 하면 돼.
응.
수닝 왼.
왼. 아우 어디까지 간 거야?
스캐너하면 끝나.
아, 자.
스캐너하면 끝나.
어. 우.
스캐너하면 끝나.
이래.
우.
뭔가 우리 죽이러 올 거야. 머싸 안절부절 못해.
아.
머싸
아, 아.
나 아니야, 나 시민이야.
안절부절 못해. 이 새끼 무조건 마피아.
아. 아.
아니야, 칼 저렇게 들고 있잖아.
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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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
이래.
아, 병.
한번 써보고 싶어.
이 새끼 죽이고 내가 할게. 이 있어.
어. 야, 우리끼리 이기자. 아래 아. 아. 아, 아, 우, 우, 거기.
멈.
근데 사이코 같아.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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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사이코라니까.
왜?
어, 진짜.
왜 죽였어?
와.
사이코패스.
만두 뒤진다.
근데 그래 누구였어?
그거 그거.
저랑 중령님이요.
수님 반응이 맛있잖아.
꼼장치 씨발 리타님이 몸이 들고 있잖아.
나 안 돼.
어? 직원. 뭔 소리입니까? 제가 요요를 죽여버렸다. 야, 전판 근데 마피아 누구였냐?
중력 요요.
아, 요요 그냥 내가 찔러버렸지. 어? 터졌다. 어, 여기 이거 이거 하나 고장나 있고. 오케이, 확인. 야, 병원에 하나 고장나 있다. 병원에 하나.
여기 빨간색 빨간색.
병원에 하나.
빨간색.
이거 빨빨? 빨빨이면 아, 택배도 있네.
하나 있다.
야, 택배, 나 택배 하나 가져간다. 병원에.
아, 가져가쇼.
필터.
야, 택배했다. 택배했고.
필터 전화.
드라이버 여기 있어, 드라이버.
필터.
나 택배 하나 했어.
필터 시끄러.
빨빨 찾아요.
이거 두 개 챙기면.
야, 하나 챙겨놓자. 나 빨파 챙겼어, 빨파.
이거 배터리 하나 챙겨주세요. 배터리.
아야, 나, 나 환기, 환기하러 가야 돼.
배터리?
나 필터 해야 돼.
야, 배터리 챙김.
배터리 하나 챙겼고, 그럼 여기. 이게 하나 꽂고 버리고.
배터리 빼봐.
젠장.
배터리 빼봐.
같은. 아니 이게 아니야? 이거 더 많이 찾아야 돼, 퓨즈를.
뭐야 이거?
레스토랑?
그냥 이거 하면 된 거 아니야?
아, 이거
이거 어? 껴놔야 되나? 여기도 뭐가 없네? 어? 하얀색이 파란색 쫓아가고 있어. 어? 하얀색이 파란색 쫓아가고 있어. 어? 이거 뭐야? 이 새끼 뭐야? 병원에. 야야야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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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뭔데?
일로 와봐.
나 수닝이 찔렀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수닝이 날 찔렀어.
머싸 여기 대기 중이야. 머싸 찔러. 머싸 머싸 머싸. 머싸가 우리 죽이려고 해. 내가 씨씨티비로 봤어. 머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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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싸. 머싸야.
무기를 들고 오라 그랬어요.
무기가 없어.
머싸 씨씨티비로 봤어. 음.
들어와.
어, 어. 야, 어, 뭐야? 야, 야, 저 파란 눈도, 파란 눈도. 야, 하얀 눈 개피다.
들어와 이 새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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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싸, 머싸 찔러봐.
여기는 수닝이 있어.
도와줘봐, 도와줘봐. 머싸 도와줘봐. 너보라 도와줘봐.
무기가 없어. 무기가 없어. 미안해. 무기가 없어.
아,
아까 가고 죽었다.
비용생카.
나이스.
아니 이거 칼등 새끼를 먼저 달아야 될 것 같기도.
머싸 내가 제안 하나 할게.
담합하실래요?
어.
다음에
스캐너 혼자 해볼게. 어때?
스캐너 없어 이잖아.
아, 진짜.
아, 하나 남았는데.
같이 할 사람!
만두야 무기가 하나도 없었나?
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laughs> 걸렸네. 아이고.
야, 건너간다 건너간다 왼쪽으로.
새끼 무기가 하나도 없었구나.
개 뛴다, 개 뛴다. 아, 근데 네 미래는 여기 뭐해? 너 미션하러 온 거였어?
아, 개병신들. 어우 씨. 아, 왜 무기를 안 들고 다녀?
무기가, 무기가 없어서 졌어.
하나 정도는 드라이버 들고 다녀야지.
아니.
아, 아, 머싸 캐릭터, 머싸 캐릭. 잘했다.
아, 좀만 더 했으면 됐는데.
아,
보고요?
아, 일하러 갈라 했는데.
아니 네 명 중에 무기가
만드가.
한 명이 없냐?
오케이, 바로.
보고요?
인권! 인권!
인권.
인권 뭐해?
인권 완료. 음, 귀족 됐어. 야, 피자 여기 피자.
피자 어디?
피자 이쪽. 아니, 피자 아니구나 여기.
택배가 씨씨티비인가?
피자 여기 맞잖아.
어, 해봐. 수닝 하나 하고 있고. 수닝 어디가 그거?
어. 여기 사무실이라 돼 있는. 아, 됐다, 됐다, 됐다.
예.
어.
이 년아. 너 사람이야? 야, 칼 줘봐. 칼 중력이 중력이 찔러 중력이. 야, 여기 택배 버렸잖아 중력이가. 중력이야 여기 택배 버렸어. 야, 중력이가 택배 버렸어. 아, 죽었다. 아, 왜 던져진 거야? 아,
악어 왜 죽은 거야?
병신.
아,
너 병신이래.
병신이었네.
병신 스태미나사. 병 병신.
이거 줬 줬 됐어. 줬 됐어.
어디지?
아, 왜 던져진 거냐고?
아, 이 새끼 왜
맞아서 떨어진 거 같은데 우클릭 안 눌렀는데?
이쪽인가?
아, 스태미나 다 떨어져서.
아니면
못 쳐줘 이 새끼. 이들.
뭐야? 이거
나 너 다 뒤졌어. 중력이한테.
택배 누가 숨겼어?
컴퓨터 전송이고.
야, 중력이 죽었냐? 아니면 뭐냐? 아직 살아있어 이 새끼?
중력이 의심, 중력이 의심, 죽여. 중력이
아 왜? 아 왜? 아 왜?
요요가 중력이 의심, 요요가 중력이 의심, 죽여.
스캐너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니요, 아니요.
내가 할게. 스캐너해 그럼 스캐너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씨.
중력아 요요 이 년 이상해.
아버님 아까
중력아 요요 이 년 이상.
아니 그럼 나 어떻게?
궁금하잖아.
권총.
뭐야?
권
데미지 몇이야?
요요 잘한다.
아니, 요요는 봐놓고 말을 안 하네.
십오.
미친년.
뭐 그러면은 한 방에 죽는 거 아님?
아니까 악어 죽인 거 봤어.
머리 십오잖아, 아니지? 백인데
메디컬. 어,
택배 숨긴 것도 봤잖아.
너 아니지?
그랬으면 너 바로 쐈음.
나 한번 줄게.
아, 요요 뭐해?
아, 어떤 새끼야?
아싸.
그거 확률이어가지고 다시 그거 다시 가서 눌러야 돼요.
야, 어떤 새끼야? 오케이, 그럼 여기서 Y 좀 눌러줘.
네.
좀 더 위에, 좀 더 위에, 좀 더 위에.
아, 씨발 찌르라고.
머서 자극하지 마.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요요년아.
또 만득이야? 좆됐다. 만득 중력이라고? 개빡센데?
아, 나. 얘 총 얻었는데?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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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니에요.
어?
아니, 만득님이에요?
만득이 왜 말 안 하지?
아니에요. 저 진짜 아니에요.
왜 가만히 있어 계속.
음,
여기 기다리고 있어요. 이거. 수닝님이 하러 가셔가지고.
이거 이거 취소하는 거 아니야 지금?
아니요, 수닝님이 하고, 하러 가셨어요.
난 죽었어, 요요야.
야, 머싸!
와.
응?
야, 뭐 없냐? 야, 나, 나도 줘봐.
아, 너 왜 안 죽여, 요요야,
네, 형 이거 써?
요요 미친년아!
중력이. 이 새끼야.
봤으면 말을 해줘야지!
칼도 먹었으면서.
네?
택배 숨겼다 했잖아
뭘 봐요?
악어가, 악어가 왜 죽었는지 왜 말을 안 해?
중력이가!
진짜 개짜증나.
그거, 그거 아니에요? 그 스태미나 사한 거 아니에요?
아, 중력이랑 싸우다가 스태미나 사했잖아.
중력이가 택배 숨겨서 죽었어. 그래.
아, 장 죽네.
재밌었다.
아, 다음에 봅시다.
재밌었습니다.
아, 고생했어.
아, 나 그, 나 왜 이렇게 걸리는 거야 근데 도대체?
음.
요요년.
좋았다잉.
니타년.
아, 너무 많이 걸려.
뒤질래?
<laughs>
뒤질래, 요요야?
항복, 항복.
뽀뽀 한 번 준다.
너 좋아. 너 좋아.
좋았다.
너,
요야 고생했다.
너 좋아.
좋았다.
너 좋아.
너 좋아.
음,
재밌었습니다.
너 좋아.
음, 고생했어.
너 좋아.